안녕, 언니 오빠들. 요즘 날씨 미친 거 인정이지? 에어컨 틀자니 전기세 무섭고, 선풍기는 더운 바람만 돌고. 그래서 내가 진짜 꿀템 하나 가져왔다니까. 바로 이 미니 휴대용 에어컨. 조망만한데 얘가 시원하면 진짜 끝장나. 물이나 얼음 넣으면 시원한 바람이 싹 나와서 방안 공기가 금방 청량해져. 게다가 유에스비 충전식이라 집이든 사무실이든 심지어 자동차에서도 그냥 꽂으면 바로 사용 가능해. 천팔백 밀리암페어 배터리까지 달려있어서 이동 중에도 걱정 없이 쓸 수 있지. 캠핑 가서 텐트 안에 두면 그야말로 꿀템. 더워서 땀 삐질삐질 흘릴 일 없다고. 그리고 이거 가습기 기능도 있어서 찬바람만 돌리는 게 아니라 살짝 촉촉하기까지. 여름에 덥고 건조해서 피부 당기던 사람들한테 완전 꿀이야. 집, 공부방, 사무실, 캠핑장 어디서 써도 안성맞춤이야. 들고 다니기도 가벼워서 방에서 방으로 또 자동차에서 사무실로 옮겨 다니기 딱 좋다니까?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 놔둬도 이질감 제로. 방, 거실, 주방, 심지어 화장실에 둬도 전혀 이상하지 않아. 언니, 오빠들! 솔직히 이 정도면 하나쯤 들여놔야 되는 거 아니냐? 올여름엔 우리 전기세 걱정 덜고 시원하고 촉촉하게 버텨보자고!